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초라한 인생이 되지않으려면 반드시 버려야 할 것 다섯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아, 시대에 따라서 이제 성공 키워드가 이제 달라지는 것 같아요. 현재는 뭐를까요? 바로 버리는 겁니다. 심플 라이프, 정리법, 뭐 미니멀 라이프, 그게 대세죠. 그러니까 이 시대를 잘 살아가려면 어떻게 줄이느냐가 답인 거죠. 어떻게 줄일 거냐. 그래서 오늘의 교재에도 읽고 쓰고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걸 다 줄이라고 돼 있어요. <laughs> 왜 그래요? 어, 너무 우리가 이제 뭐든지 넘치는 시대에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마음은 빈곤해요. 넘치는 시대에서. 왜 그런 거 하니 물건이나 정보의 이제 그런 홍수 속에 내 에너지를 너무 많이 뺏기는 거예요. 정작 에너지를 쏟아 부어야 할 때 이제 그런 이제 에너지가 남, 고갈되고 남아 있지 않고 정신적으로 번아웃이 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뭐를 정리를 해서 어, 줄이고 가능한 한 버리고 이래서 내 에너지를 제대로 활용할까? 그래야지 결국에 내 에너지를 제대로 활용해야지 내가 원하는 인생을 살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어, 오늘은 이제 그 정말 욕심나던 거, 정말 그 그렇지만 결국에 알고 보면 필요 없는 거, 이런 것들이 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정말 쓸모없고 잡동사니 쓰레기 이런 거는 전부 다 어, 정리해서 버린다 라고 생각하고 이제 오늘 어떤 걸 버려야 될까 다섯 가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필요 없는 물건 버리는 거예요. 필요 없는 물건. 제일 명확하죠. 사실 물건이. 어, 나중에 이제 말씀드리겠지만 인간관계를 포함해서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건 좀 애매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확실히 표현하는 거, 정리하는 거는 정말 아, 물건인 것 같아요. 그걸 버렸는지 안 버렸는지, 정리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명확하게 가시적으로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인생을 정말 이렇게 정말 그런 필요 없는 거에 에너지 뺏기지 않게 다 정리해서 어, 정말 효과, 효율적으로 살겠다라고 하는 거의 첫, 첫 단추가 바로 이제 물건 정리입니다. 물건을 어떤 기준으로 버리느냐, 이거는 다시 쓸 거냐 아니냐. 그러니까 이거는 언젠가는 쓰겠지라는 생각이 드는 거. 지금 당장 안 쓴다? 그렇고 딱 구체적으로 언제 써야 될지 모르겠지만 언젠가 쓸지도 몰라 라고 하는 건 이제 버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일 년 동안 한 번도 안 썼어? 이걸 서랍에만 넣어두고 일 년 동안 내가 한 번도 안 썼어. 그럼 또 버리는 거죠. 그게 이제 자리를 차지하는 것도 사실 비용이거든요. 창고 임대하면 돈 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그 아파트, 우리 집의 일정 부분을 지금 내가 쓸데없는 물건으로 임대료를 지급하고 있는 거, 그런 비용이 발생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버리는 게 훨씬 더 쉬워집니다. <laughs> 자, 두 번째 뭔가 하면요, 필요 없는 말을 버리는 거예요. 필요 없는 말.
우리는 얼마나 쓸모있는 말만 하면서 사는 걸까? 내가 이제 하루 종일 하는 말을 다 종이에 그게 기록된다면, 그걸 나중에 이제 읽어볼 수 있다면, 아, 정말 참 부끄러워질 것 같아요. 읽으면서 이런 말 왜 했을까? 이런 쓸데없는 말 너무 양이 많다. 이런 생각이 할 것 같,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유는 뭔가 하면 자기가 어떤 말을 했는지 나중에 이제 복귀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그래요. 부정적인 말, 쓸데없는 말, 루머, 남 깎아내리는 말, 뭐 상처 주는 말, 빈정거리는 말. 그런 말들은 이제 다 쓸데없는 말에 이제 포함되는 거죠. 이제 그런 건 이제 다 하지 말자. 이제 쓸데없는 말을 좀 줄이자라고 마음먹는 게 중요해요. 근데 이제 남의 욕, 험담, 남의 에너지를 뺏는 일, 자기 신세 한탄하고, 뭐 비난하고, 셀프 디스하고, 이런 게 다 쓸데없는 말에 포함되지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그 어제 그 드라마 봤어? 그거 되게 재밌지 않았어? 라고 하는 거는 그럼 쓸데없는 말이라고 할 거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렇게 뭐 누군가와 그 동료와 재미있게 할 수 있는 얘기는 쓸데없는 얘기가 아니고, 그런 부정적으로 에너지를 뺏는 그런 얘기들은 이제 쓸데없는 말에서 우리가 다 걷어내고 정리를 해야 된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세 번째 뭘 버려야 될까요? 필요 없는 정보 버리는 거예요. 필요 없는 정보. 일단 눈 뜨면 우리 스마트폰부터 딱 보잖아요. 밤에 자기 전까지 이걸 놓지를 못하는 거예요. 아마 이제 핸드폰 없이 하루 지내라고 다들 불안해서 난리, 불안해서 굉장히 난리가 날 거예요. 그 마트나 운동 갈 때도 스마트폰 못 놔두잖아요. 심지어는 샤워할 때도 가지고, 저희 아, 아이들 같은 경우 가지고 들어가요. 가서 음악 틀어놔요. <laughs> 목욕탕에 들어가서. 그렇게 죽고 못 사는 그 스마트폰으로 우리는 이제 홍수 같은 어떤 정보를 접하죠. 막 쏟아지는 거죠. 일단 뭐, 뭐 네이버든 아니면 페이스북이든 뭐 인스타든 한번 잡으면 시간이 막, 막 사사사삭 사라지는 거죠. 내가 원하는 정보를 일부러 찾아보는 것이든 아니면 그냥 본 것이든 한번 보게 되면 이제 계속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한 정보는 작정하고 찾아야 되는 건데 수동적으로 막 쏟아붓는데 우리는 그냥 노출돼 있는 거죠. 시간이 많이 낭비되죠, 사실. 그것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에스엔에스 같은 경우에는 뭐 호캉스를 즐겼다, 뭐 어디 어느 호텔에 가서 뭘 먹었다, 생일 선물로 뭐 소소하게 남편이 다이아를 사줬다 <laughs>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런 거 있으면 이제 또 열받고 비교하고 아, 막 나 슬퍼하고 막 이러잖아요. 어, 근데 사실 생각을 해보세요. 에스엔에스에 누가 나 힘들어 이런 거 올리겠어요. 그런 것만 올리는 거, 좋은 것만 올리는 거죠. 제가 이제 그 얘기 들은 것 중에 가장 충격적인 건 뭐였냐면, 그 강남에서 가장 핫하다는 이제 브런치 카페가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올리는 친구들이 뭐라고 올리나 하면, 집 앞 카페에서 주말에 커피 한 잔. 아무리 그래도 이 슬리퍼는 좀 그런가? 이렇게 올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 강남에서, 그러니까 뭐 청담동 예를 들어서 그런 브런치 카페를 자기네 집 앞이라고 은근히 표시하는 거. 이게 다 남한테 과시하는 어떤 그런 거? 그런 이런 게 늘 이제 너무 충격적으로 그렇게 과장하고 남한테 이제 가짜지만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일들을 어떤 이렇게 그 만들어내는 거, 이런 거에 너무 익숙해져 있다는 거죠. 중국에서는 S, 아예 그런 에스엔에스용, 인스타용, 뭐 페이스북용 호텔이 있대요. 자기 집인 것처럼 막 옷, 뭐 샴페인, 뭐 그런 거 뭐 를 다 이렇게 갖춰놓고 집에서 찍는 것처럼 그렇게 어 이제 호텔을 빌려서 그렇게 어 자기 인스타에 올릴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거, 그런 게 또 유행이래요. 참 얼마나 거짓되게 남들 자괴감 느끼라고 정말 나 막 행복한 거짓된 행복을 막 만들어서 구태여. 그걸 왜 돈 들여가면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어떤 그런 어떤 그런 거에 이제 그 놀아나는 어떤 그런, 그러면서 자괴감을 느끼는 이제 내가 바본 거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그렇게 그런 남의 거를 보면서 막 부러워하면서 자괴감이 빠지고 있다 그러면 그런 걸 얼른 좀 그런 정보에서 나 스스로를 좀 이렇게 차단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런데 이제, 어, 에너지 쓰지 말고 조금 더 이제 에너지를 아껴서 내가 정말 스마트해지는데 그런데 이제 에너지를 쓰는 게 중요하죠. 네 번째는 이제 쓸데없는 관계 버리기예요. 쓸데없는. 이거는 뭐 하도 많이 얘기해서 이제 거의 이제 생략할게요. 그 필요한 분들은 인간관계 정리, 재생 목록 중에 인간관계, 아, 그러니까 직장 인간관계라는 그런 재생 목록 그 있어요. 거기서 보시면 인간관계 정리법에 대해서 이제 나와 있는 것들이 많으니까 따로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어, 중요한 거라서 영상에 이미 여러 개가 올려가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거 하나만 말씀드리면 관계를 액세서리라고 여기지 마세요. 인간관계는 참 소중한 거예요. 그래서 담백하게 관리할, 그럴수록 담백하게 관리할 필요가 있는 거죠. 속으로 정말 욕하, 돌아서 욕하고 안 좋아하면서도 음, 그 사람은 그래도 뭐 관리를 해놔야 돼 라고 해서 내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자는 거죠. 뭐 그래도 그래도 뭐 걸쳐놓는 게 나아. 아무런 어떤 신뢰도 아무런 그런 것도 없이 그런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런 시간에 차라리 내가 정말 좋은 관계로 엮여 있는 사람들한테 한 번 더 그런 사람들을 챙기는 게 훨씬 더 내 정신건강에 좋고 실속 있는 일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볼까요? 소모적인 생각 버리는 거예요. 소모적인 생각. 사실 그 소모적인 생각이라고 해도 굉장히 광범위하죠. 이제 생각이 심플해야지 에너지 낭비가 없잖아요. 얼마나 우리가 복잡한 세상을 살고 있는데요. 예전에 이제 김연아 선수, 김연아 선수한테 이렇게 왜 그 시합 들어가기 전에 몸 풀잖아요. 그럴 때는 무슨 생각을 하세요? 라고 이제 기자가 물었어요. 그러니까 김연아 선수가 뭐라고 했냐면, 어, 생각을 하긴 무슨 생각을 해요? 아무 생각도 안 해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걸 딱 보면서 제가, 아, 그게 맞는 거다. 생각이 없어야지 기를 모을 수가 있다. 기를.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머리가 복잡하게 많은 생각으로 돌아가고 있으면 이게 나의 기운이 하나로 탁 모이겠냐고요. 특히 이제 나는 왜 이 모양일까 이런 비관적인 생각, 어차피 안 되는 거 계속 이제 막 그런 막 미련을 계속 갖고 있는 그런 생각, 아니면 정말 그 뭐 부정적인 뜬구름 잡는 식의 어떤 그런 생각은 다 나를 소모시키는 거니까 그런 거를 다 버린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 어떤 부정적인 데서 어떤 그 자포자기하는 어떤 그런 어떤 생각이나 어떤 그런 고민, 근심 이런 거는 탁 떠오르는 순간, 아, 이거는 쓸데없이 에너지만 뺏기고 어, 나한테 굉장히 버려야 할 그런 생각이야. 버려야 할 생각, 버리자. 이렇게 마음을 자꾸 자꾸 그렇게 먹어주는 게 도움이 되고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 이렇게 다, 다섯 가지, 이제 필요 없는 물건, 필요 없는 말, 필요 없는 정보, 쓸데없는 관계, 소모적인 생각, 이렇게 다섯 가지를 버리겠다고 날마다 날마다 나 스스로를 이제 마음으로 연습을 하면 우리는 훨씬 더 원하는 곳, 정작 원하는 곳에 에너지를 쓸 수가 있고 확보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낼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인생을 정말 초라하지 않게 정말 아주 멋지고 화려하게 사는 데는 다섯 가지 여러분들 버리는 마음 습관 오늘서부터 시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